공성을 깨달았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모든 법을 다시 공하게 봐야 한다. 금강경에 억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으면서 그 마음을 일으켜라. 공을 깨닫도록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위의 상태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우리 공성 증득하고 난 뒤에 뭐 자비심이 저절로 나오죠. 음. 근데 한번 또 경전에 한번 보겠습니다. 머무르지 않음, 무주죠. 아상, 법상, 일체 집착을 떠난 상태다. 마음을 일으킴, 생심, 마음을 일으켰죠. 자비심과 원력이 발현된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번뇌는 음, 사라졌으니까 생심은 억무소주 이생할 때 생은 뭐예요? 자비와 원력을 말하는 거예요. 음, 공을 깨달은 이후는 자비행이 자연스러워야 한다. 공성 깨달음의 수행의 끝이 아니라 전환점이다. 그렇죠? 화엄경 입법계품의 보살은 일체법이 공하다는 것을 보되 모든 중생을 제도함에 지치지 않는다. 공성을 본 자는 더 이상 중생, 법, 열반조차 실제로 보지는 않았지만 자비와 원력으로 제도를 멈추지 않는다. 공성을 체득한 이는 형식 없는 자비, 계획 없는 원력으로 나아간다. 자, 공성을 깨달은 뒤 실천해야 할 것은 뭐예요? 계율을 더욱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 음. 공성 깨달았다고 해서 계율을 버리는 이는 마군이다. 자, 어디에 그렇게 되어 있나요? 한번 볼까요? 유마경에서는 공을 잘못 이해하면 모든 게 공하니 뭐든 해도 된다는 허무주의, 방임주의로 빠질 수 있다. 음, 뭐 이런 일은 실제 공성 체득하면 그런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만은, 자, 부처님은 공을 보되 계율을 떠나지 말라. 무차별 자비로 나가야 한다. 일체 중생이 본래 공한 존재임을 보고 그들과 내가 다르지 않음을 아는 자는 자비를 멈추지 않는다. 자, 승만경에 공을 깨달은 자는 중생의 고통과 자아의 고통이 둘이 아님을 체험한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타인의 괴로움을 멈추기 위해 행동, 자, 보살행을 합니다. 매 순간에 법을 놓치지 않고 살아야 한다. 공을 본 이는 매 순간에 연기이면 그 연기 안에 실상을 살아낸다. 중론 나가르주나에서 공은 단지 사유의 결과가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이다. 매 순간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이 공하다는 것을 보고 그것에 끌리지 않고 자비롭게 반응하는 삶이다. 자, 수행자에게 주는 실제적 조언, 깨달음 이전, 깨달음 이후, 공을 사유하는 수행, 아집을 버리려 노력, 해탈을 구함. 깨달음 이전의 일입니다. 명상에 머무름. 자, 깨달음 이후 공을 살고 실천함, 아집이 비어있음을 보되 자비를 실천, 해탈의 집착도 놓고 모든 중생과 함께함. 명상에서 벗어나 삶을 명상처럼 삶. 공성 깨달은 이후의 수행 삼 단계. 제일 첫 번째 뭐예요? 허무주의에 빠지지 않는다. 공성종상은 왜 허무주의에 안 빠져요? 왜 이런 염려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공인이 아무 의미 없다는 식의 이해는 삿된 견해이다. 계열과 사유, 마음 공부를 더욱 경고해야 할 것. 공을 본 이후의 삶은 더욱 정밀하고 섬세해야 한다. 자비 원력 보살행으로 나아갈 것. 깨달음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한 눈뜸이다.